예, 안녕하세요. 유남입니다. 자, 오늘도 rating 리플레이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감마 생각해서 안 쳐봤는데, 뭐 어쨌든 여기서 링크할 거라 생각해서 증지를 던졌고, 테리아스 이후에 상대가 달리더라고요. 뭐 사실 착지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전개deck이라고 했을 때 선인장만 나와서 지키면 된다라는 마인드로 좀 가셨던 것 같습니다. 뭔가 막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게 저는 일정만 믿고 가는 거기 때문에 덱사를 시킬 수준의 전개력까지는 안 나온다고 알고 있어가지고 예, 그냥 마음 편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역시 선인장 가져오는 모습이고, 선인장 이후에 나오게 되면은 뭐 안 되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뽑아봤는데 바로 안 뽑더라고요. 그래서 뭐 부름이 갔지만 뭐 그렇게 상관이 있나 싶은 메인의 개막에 일적으로 함정까지 코스트로 써서 알뜰하게 다 올려주고요. 이후로는 뭐 회복을 한다면 파괴를 한다 이렇게 한다 하는데, 예, 필드 몬스터 파괴하는 건 사실 그렇게 큰 의미는 없고, 왜 쿠의 밀수에다가 쳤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낄 수 있었고요. 발동에 뭐 체인을 걸어보지만 뭐 그죠? 라이프를 회복을 하긴 하는데 있을 건 다 있고, 여기까지 하면 뭐 타점은 이번에도 이제 상대 성공이고요. 아까랑 패가 비슷하다, 그죠? 증지일소에 이번에는 이제 증지를 했는데 막혔고, 상당히 이제 여전히 이제 예상한 대로 스프라이트였고요. 사실 뭐 그 증지일소에 뭔가를 유도하면서 가는 3전해질 수도 있긴 하지만 뭐 그거보다는 이게 좀 더 맞죠. 네, 여기까지 해서 가는 상대. 아까 발동까지 했을 때 이제 넘어갔고, 이걸 가져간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져갔어요. 일소에 이제 애들을 치고 발동에 지금 안 치면은 찢기니까 예, 그렇게 한 것 같죠. 그럼 가져오고, 이제 여기서 중요할 거는 이제 캐롯이 효과 무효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부름을 가져와서 일부러 캐롯을 이걸로 날려버리고, 상대 조금 성급했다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걸로 낙용 덮고 나온 게 하필이면 증지이지만 뭐 사실 크게 상관없고, 테롤은 물론 이제 신락인으로 퍼오는 게 안 돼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무슨 낙용 퍼오는 무브로 취하니까 이제 안 됐다 싶어서 이제 나가죠. 예. 이것도 상대 성공. 근데 이제 일적을 잡고 있는 초래신을 들고 왔습니다. 스론으로. 이렇게 되면 유배기빙이 닿으니까 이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크루시프 이후에 저걸 째두면은 이제 좋다 생각해서 이제 했어요. 그 스오유는 제외 유벨을 꺼내올 수 있는데 유벨은 제외된 이 두 레벨짜리를 못 꺼내와가지고 지금 쏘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까지 세우는 상대. 스오 이후에 페노를 왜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네, 여기까지 하더라고요, 상대가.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메인에 라기아가 들어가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제 바로 쏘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대상으로 한 거를 회피하면서 쓰는 건 어떻냐라고 말씀하신다면은 뭐 그것도 일리가 있네요. 아무튼 공개 다 상대 필드에 있는 건 다 공개 정보여가지고 저한테 그렇게 막 고민될 정도 수준의 그 일적의 타이밍은 아니었다. 네, 야마도 째놔주고 덤핑할 거 하고 신라 깔 거 깔고 순배까지 깔아놓고 하면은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원까지 알뜰하게 다 써가면서, 사실 이거는 상대가 이제 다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거였고, 이렇게 하면서 오는 거는 이제 메르쿠리로 맞고 깨고 뭐 깨고 뭐 회수하지만 뭐 알아서 하시라 하고 타점으로 밀면 끝. 예, 이번에도 이제 일적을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대는 이제 밸리언츠. 뭐 할 거 다 알아서 하겠죠. 예.
이제 무시무시한 노일소 엘렉트럼. 이제 마제스티를 쓴다는 거는 마지막에 그 마법종 마을을 간다는 거죠. 예, 그쵸. 어영지사로 파키세팔로까지. 이런 이제 전열 위주의 덱이 많을 때는 역시 확실히 일적 채용이 빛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마법종 마을이 깔리면 이제 일적을 못 쓰게 되는데 패에 카르테시아가 마법사족이라 가지고 진행할 수 있게 됐죠. 네, 여기까지 해서 필드 개체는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 얼려야 될 거는 총 3개. 그래서 카르테시아 내리고 일적을 바로 써가지고 얼려주고요. 둘, 3개 얼리고 하는 거에 이제 상대는 증지를 날리고 하는 거에 반응해서 카르테시아 쏘고요. 그럴 줄 알았으면 기염을 쓸 걸도 싶은데 어차피 기염은 또 이따가 낙윤으로 갖다 쓰게 됩니다. 일적을 먹인 아폴로우사는 어차피 이제 일적 효과가 풀리면 공격이 0이 되기 때문에 지금 고려 대상은 아니었고, 파키세팔로를 치려고 했는데 상대가 이제 살렸으니까 이러면은 오히려 그냥 파키세팔로를 냅둬놓고 어차피 이거는 특수 락은 서로에게 걸리는 거기 때문에 네, 둘로 저거 먹고 빈검 꺼내고 굳이 파키세팔로를 칠 필요 없이 예, 상대 마법사족 몬스터를 치워봤는데 이거는 또 그냥 냅둬 놓는 게 맞았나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네요. 마법사족이 어차피 언젠가 또 나올 텐데 상대가. 네, 이렇게 기믹이 마법사족이 많기 때문에 상대가 배틀로 이제 치웠어야 하기 때문에 상대 치우고 이제 펜스 하려고 그러는 거겠죠. 그래가지고 스킬을 날려면은 조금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증지를 또 맞았고 이건 조금 뭐 아쉬운 상황이죠.
아니면 일소를 내렸을 때 가키로 변신해가지고, 아니지, 가키로 변신 안 되지. 파키세팔로 살아있는데. 그렇다. 두 장 깨고 이러면은 이제 나와 그 pendulum 세팅을 다시 하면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미 이제 main phase 2고 상대는 어차피 키를 못 내는 상황이니까, 그리고 또 필드를 다시 굳힐 만한 카드가 이미 없단 말이에요. 파키세팔로 두 장씩 쓰는 것도 아니고, 그쵸? 그런 상황이어서 상대는 아마 마법종 마을 믿고 이제 가는 거였던 것 같아요. 천신창에 마스카까지 세팅. 그래서 나오는 이제 마법사족 몬스터를 이제 상대가 컷하려고 마스카를 한 것 같습니다. 마법사가 몬스터 있는 거는 이제 상대도 아는 상황이고, 카르테시아 특수소환에 이제 날리려고 이제 하는 거겠죠. 특수 이후에 찍은 거를 대상 회피하는데, 이제 카르테시아로 나오는 혁원용이 마법사족인데 그 카르테시아가 없으면 안 되니까 카르테시아를 가지고 오려고 기염을 쏘게 됩니다. 보내고 두 장째 카르테시아를 패로 가져오게 되면은 패에 있는 걸로 지금 합하면 되죠. 제외하라 하시고, 네, 그러면 아웃스적인 그랑기뇨리 단죄로 덤핑하면 낙용도 퍼올 수 있고, 그죠? 그러면 뭐 끝났죠. 이걸로 흑일용해서 이제 뭐 낙용하고 막 이래저래 빡빡빵. 뭐 그래서 돌파 위주 리플 다 틀었고, 다음은 이제 패배했던 것들 중에 좀 아쉬웠던 것들 그래서 좀 같이 풀어볼까 합니다. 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